야, 너는 참 정말 진짜 영역이 넓다. 여기 왜 있냐, 호텔 앞에. 안녕하십니까. 지금 아침에 그 레반이라고 그 친구 갑자기 연락이 와서 사람이 조직됐다고 해가지고 여기 멋있는 그 호수 거기를 가야 됩니다. 근데 밥도 안 먹었는데, 아, 참 갑자기 조직이 돼가지고 어느 나라 사람들인가. 아무튼 그 아름다운 호수로 가보겠습니다. 네. 와우. 와우. 우리 레반이 잠시 사진 촬영을 하라고 여기 세워뒀는데, 와, 이거는 뭐 제가, 야, 이거는 말밖에 말이 안 나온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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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라고 말해야 되지? 이 경치는, 와, 경치는, 와, 이야, 아, 죽이지 않습니까? 아, 오늘 예상을 안 했거든요. 왜냐면은 사람이 안 모여가지고 혼자 만약에 여기로 올라오게 되면은 너무 부담이 돼가지고 걸어올 생각을 했었는데, 걸어온다는 세-, 생각은 터무니없는 생각이었다라는 것이 지금 제 생각입니다. 이게 지금 영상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비춰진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이게 이제 정상인데 이렇게 산 능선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삼백육십 도가 이렇게 돼 있어. 야, 대단하다. 하, 이거는 그냥 예술이다, 예술. 메스티아. 예술적인 거. 와, 저 헝가리 사람들하고 같이 탔는데, 아, 괜찮네. 야, 이거는 예술이야. 근데 어, 러시아 말을 잘하네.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사 개월 동안 러시아에 살았고. 오, 이제는 하, 이거는 뭐 예술이는 예술. 아, 중간에 섰는데요. 뭐 이게 일부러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이제 조지아의 지도하고 많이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잠시 내렸습니다. 어, 저 위에 집도 있네. 근데 여기서 어떻게 사냐? 아이고. 지금 자동차로 올라올 때까지는 다 올라왔는데, 야, 완전 뭐 비행기 탄 기분이네요. 이게 지금 보면은 완전 집도 개미처럼 보이고, 와, 이게 걸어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저기서 차를 세워놓고 걸어가고 있는데, 여기가 호룰디라고 호수가 있고, 아까 그 보여주셨던 그 호수는 작은 건데, 그건 어, 조지아 국기하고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갖고 거기 사, 사진을 잠시 찍었는데, 어, 춥네. 여기 센터에서 여기 걸어오려면 왕복으로 열 시간 걸린답니다. 젊은 친구들, 트레킹 좋아하는 친구들, 걷는 거 좋은 친구들은, 걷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아요. 호텔에서 마주봤던 산들이 저기고, 아, 숨차네. 고지가 높아서 그런지 저기라고 합니다. 저 사람들 어느 나라 사람인지 몰라도 올라오는데 네 시간 걸렸대네요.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오씨. 오우씨, 미끄러워. 아, 신발 좋은 건데, 씨. 아, 세파리는 맞네. 마지막에 올라와서 기분 상했네. 이게 호수라고 합니다. 뭐야, 이거. 아, 어이가 없네. 어휴, 이렇게 여기 그 화장품 같은 거나 그 다음에 향수 같은 거 뿌리고 오지 마십시오. 날파리가 아니라 쇠파리, 그거 물리면 되게 아픈 거, 그거 지금 얼-, 엄청나게 달라붙네. 이게 이제 호수라고 하는데 차로 오는 경우도 있고 도, 어, 그 다음에 걸어서 오는 것도 있는데 트레킹으로 오는 것도 있는데 차로 오는 건 왕복 사십 날인가 오십 날입니다. 저거 외반 쟤는 나보다 네 살이 어린데 제가 그랬어요. 한국 사람 무조건 어, 디씨 해주라고. 그리고 이게 눈도 빠지는 게 있고 안 빠지는 게 있으니까, 아니 뭐 오실 때 여름 되면 이거 뭐 다 녹을 겁니다. 오늘 호수가 호수를 보러 왔다가 기분 잡쳐보긴 처음이네. 제가 올라온 산에서는 이게 최정상인 것 같고, 이제 반대편에 이렇게 보니까 이제 계곡 이렇게 있고 능선이 이렇게 다 있네요. 구름하고 매우 가깝습니다. 아, 뭐야 이거 똥파리.
Uh, country next Poland is?
Uh, next, uh, I'm Kutaisi. I'm come back Kutaisi. I'm live Kutaisi. Two months. I'm Kazbegi, Batumi, Anauri, Gudauri, and Mestia, and Tbilisi.
Dwa miesiące.
Uh,
A jeszcze ile, how, how many time to voyage?
what?
How many time? Ile czasu jeszcze będzie podróżował?
Uh, how many time you traveled in year?
Uh, uh, Mestia.
No, oh.
Uh, six months.
Six?
Yeah.
Wow! Pan sześć miesięcy będzie podróżował, dwa miesiące jest tutaj.
Uh, Uzbekistan, Kyrgyzstan, and Russia, and Georgia.
And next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South.
Yeah.
and next stop is uh, Poland and Hungary.
Slovakia.
Well, it's a rich country.
What?
South Korea is a rich country.
Uh, no.
No.
No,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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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y, why do you think rich country? <laughs> Do you know? three thousand three hundred meter.
This one?
Yeah.
three thousand?
Yeah.
three hundred.
우시, 우시굴리 five thousand four hundred.
No, trenują jakby... Trenują na jazdę na czołgach.
Nasi.
Tak, tak.
Na, w Korei, w Korei.
Tak.
K two, K nine. Good.
K two, K nine.
역시 그 헝가리 친구가 좀 똑똑하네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얘기한 대로 그 노선으로 왔어요. 쿠타이시 국제공항을 통해 가지고 메스티아로 곧장 온 거예요. 그 트빌리시나 그 도시 국제공항이 있는 데에는 하루 이틀이면 다 보니까 이들이 메스티아로 와가지고 사 일을 보낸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선택이네. 야, 이 사람이 여기서 텐트 치고 잤네. 아, 저 폴란드 친구하고 같이 어울리고. Beer, 오케이, beer? Downtown beer! 내려오는 길에 들렸는데 여기를 메스티아를 보라 그래가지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와. Hello. 음. 음, 메스티아 여행 마지막 날 좀 매우 아쉽습니다. 가기가 싫으네. 그래서 지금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로 옮길까? 아마 옮길 것 같습니다. 너무 아쉽고 너무 좋고, 여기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인구의 반은 현지인이고 원주민이고, 그 다음에 반은 관광객이고 여러 나라 사람들이 모여 살고, 오늘 또 새롭게 한 사실은 구소련 국가 중에 뭐 벨라루스나 그런 러시아 사람도 여기서 장기간으로 살고 있는 사람도 많고요. 여기는 좀 찾으면은 뭔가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도 있고 기분도 들고, 아무튼 너무 아쉽습니다. 내일은 쿠타이시로 가서 방세를 괜히 줬네. 아씨. 그리고 메스티아 오시는 분들은 여기 스파라고 이 슈퍼마켓에서 모든 걸 구매하세요. 다른 슈퍼마켓으로 가게 되면은 가격이 막 두 배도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여기서 항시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정가예요. 트빌리시나 쿠타이시나 똑같은 가격입니다. 이제 우시굴리가 이제 사십육 킬로미터로 이쪽으로 가는 거고, 이제 제가 쿠타이시로 돌아가게 되면 주구디디 백삼십팔 킬로미터 이쪽으로 가는 거네요. 아, 뭐 소들이 저렇게 있어버리냐. 뭐 이 도로에 이렇게 씨 소들이 있어. 와, 얘네들 저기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오고, 야, 체력도 좋아. 아무튼 요 샤오르마 여기가 아주 맛있습니다. 평점 사 점 구. 여기
I tak dalej, jak one się nazywają, bo ja nigdy nie czułam potrzeby, żeby się tego uczyć, bo byłam wege w szkole i zawsze jakoś, wiesz, te słówka pomijałam.
마지막에 폴란드 사람하고 여행하게 됐습니다. 음식점에서 만나가지고 지금 이렇게 소가 있고, 나 지금 식당에서 밥 먹다가 지금 그 쿠타이시에서 여기를 같이 왔거든요. 이 어르신하고 저를 이렇게 픽업했습니다. 와우, 대단합니다. 이런 view는 또 여기는 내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이따 나중에 한번 알아볼게요.